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인호입니다. 오늘 소개된 물건은 전남 순천시 서면 지본리에 소재하는 농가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제 매매주택에서 어, 바라본 음, 마을 전경이 되겠고요. 어, 이곳을 찾아오는 방법은 음, 서면 소방서에서 어, 청석골 방향으로 진입하시면 되겠고요. 어, 한 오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판단이 좀 되어집니다. 어, 진입하는 방법은 마을 안길을 이용하시는데 에, 폭은 한 삼 미터 정도 되는데 진입하신 데는 크게 좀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어, 다시 회전해서 나가기가 조금 어려운 단점은 좀 있는 그런 주택이 좀 되겠습니다. 어, 본 매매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뛰어난 조망, 전망이 되겠습니다. 어, 보시는 바대로 어, 마을 상단에 지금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막힘없는 전망과 뷰가 굉장히 뛰어난 음, 주택이 되겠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이미 육 년 전에 에, 지금 음, 살고 계신 주인분께서 이제 수리를 하셨기 때문에 별도의 수리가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음, 관리가 잘 된 그런 음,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매매주택 입구가 되겠고요. 어, 앞에 보시는 계단을 통해서 걸어서 올라가시면 매매주택에 에, 다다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뭐 계단이 있지만은 아주 뭐 경사가 심해진 그런 그 계단은 아니고요. 어, 운동 삼아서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음, 계단입니다. 어, 지금 정원에는 아름드리 동백나무부터 해서 금목수, 은목수 이런 음, 적용수들이 잘 가꾸어진 상태로 지금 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음, 남측으로는 음, 텃밭과 정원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뭐 장미부터 해서 소나무 등 어, 이런 음, 조경수들이 잘 관리가 좀 되어 있는데요. 먼저 텃밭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텃밭인데요. 어, 매매 주택 남측에 있는 공간입니다. 저는 이제 전원주택 사시면서 굳이 이제 텃밭이 아주 넓어야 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한 열 평 남짓 이렇게 알뜰살뜰하게 가꾸는 어, 그런 음, 공간이 에, 저는 음, 가장 적정한 면적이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딱 보면 한 열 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 여기 이제 다양한 시골 생활에 필요한, 전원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어떤 야채부터 해서 과수목들 어, 충분히 심어서 어, 자급자족할 수 있는 어, 그런 음, 면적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매매 주택 이렇게 텃밭에서 바라본 어, 마을 전경 모습인데요. 어, 지금 보고 계신 산 밑에가 지금 해비치 그리고 산내들 마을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화면이 마당 겸 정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매매 주택은 크게 이제 본동 본체와 부속동으로 이제 구성이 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제 본체, 본동이 좀 되겠고, 본체는 전체 이제 세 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빨간 벽돌이 보이고 있는 것이 이제 본체가 되겠고, 가운데는 어, 거실 겸 부엌이 되겠고요. 어, 좌측인 하얀 벽은 화장실, 그리고 어, 다용도실, 그리고 우측 끝에는 음, 안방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우측에는 이제 부속동이 있는데 저기는 방 한 칸이 있는 한 여섯 평 정도 되는 그런 면적의 주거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실내로 좀 들어왔습니다. 어, 실내는 구조가 좀 간단합니다. 이게 이제 본체 건물이고요. 어, 전체 면적이 한 사십삼 점 오, 그러니까 한 열세 평, 어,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실내 구조는 음, 익히 말씀드렸듯이 간단한 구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제 부엌 겸 거실 용도로 지금 쓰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에, 안방이 있고, 그리고 좌측 부엌 옆으로 해서 어, 다용도실과 어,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본체 건물이고요. 이제 부속동이 있는데, 부속동은 건축, 음, 준공검사 후에 사시면서, 그러니까 전 주인이 되겠죠. 이제 그분이 이제 증축한 면적이 있는데, 거기는 방 한 칸 있는데 잠시 좀 보는 것으로 하고요. 먼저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이제 부엌 겸, 음, 거실 화면입니다. 그리고, 어, 이쪽이 이제 창고 겸 다용도실입니다. 뭐 다양한 어, 살림살이들을 보관할 수 있는, 음, 그런 용도가 좀 되겠고요. 그리고, 에, 앞에 욕실입니다. 난방은, 음, 지금 두 가지를 겸하고 있습니다. 아, 기름 보일러와 그리고 구들, 온돌이라고 하죠. 아, 두 가지를 겸하고 있는데, 어, 주요로는 이제, 에, 주로는 아무래도 이제 기름 난방을 하게 되겠고, 여름철에 이제 가끔 이제 습이 찬다든지 또 온돌이 필요할 경우에 이제 장작을 떼서, 어, 구들로 이렇게 난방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축 연도는 천구백육십사 년이니까 우리 나이로, 어, 만 한 육십 세 좀 가까이 되는 상당히 이제 오래된 건물인데, 지금 살고 계신 소유자분께서 들어오실 때, 에, 대대적인 수리와 리모델링 과정을 거친, 어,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부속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저 사람이 샀구나. 두 장 에서 오 장만 샀구나.
예, 여기가 이제 부속동 되겠고요. 방 한 칸입니다. 어, 원래 이제 여기는 건축물 대장 면적이 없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전 주인께서 여기를 증축을 통해서, 어, 주거 공간으로서 만들어 놓은 그런 공간입니다. 어, 어림잡아서 한 여섯 평 정도, 어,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는 저 충분히 들어올 수 있어요.
이거 워낙에 뭐 편하고 그리고 불편한지는 모르겠어요.
네, 오늘 매매 주택 간략히 한번 정리해보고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전남 순천시 서면 지본리에 소재하는 단독주택, 농가주택입니다. 건축 연도는 천구백육십사 년이니까 만 거의 한 육십 세가 가까이 되는 상당히 오래된 주택인데, 지금 소유자분께서 육 년 전에 입주하시면서 대대적인 수리를 거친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진입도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 있는 마을 도로입니다. 폭은 한 삼 미터 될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는데, 차량 출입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여기서 이제 직접 돌리기에는 약간 좀 애로사항이 있어 보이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 대지 면적 삼백칠십육 제곱미터로 백십삼 평 보시면 되겠고요. 어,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그리고 자연취락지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연취락지구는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까지 완화를 해서 굉장히 좀 용, 음, 건폐율에 유리한 측면이 있죠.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어, 건축 면적은 사십삼 점 오육이니까 한 열세 평, 음, 그 정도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주 구조는 시멘트 블록조와, 어, 기와 지붕으로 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식수는 이제 상수도, 마을 상수도로 좀 되어 있고, 어, 정화조는 이제 묻혀져 있는 상황이고요. 이상은 전남 순천시 서면 지본리에 소재하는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렸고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